오늘 갓 나온 이거는 저희 비매품인데요. 통 이 오리 날개가 되게 저렴하게 나왔길래 우리 오동이들 주려고 주문해 봤는데 아유 시끄럽네. 짜잔! 우리 길동이 먼저 하나 갖고 가. 아, 먹어봐. 먹어 먹어. 기다려 기다려. 조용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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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. 안돼, 뛰면 안돼, 뛰면 안돼. 도가니 나가. 안돼. 내려와. 들어가 들어가. 너네 빨리 들어가 들어가. 들어가면 줄 거야. 들어가. 도도 먼저. 도도 한 개. 도도야 먹는 거 좀 보여주지. 아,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그렇지. 비치 한 개. 뚱이 들어가. 아, 뚱이 한 개. 자. 아이고 잘 먹네. <laughs> 침 흘리면서. 아이고 마초 잘 먹네. 도도야 한 개 더 줄까? 씹어 씹어. 아, 그렇지. 아이고 잘 씹네. 아이고 마초 잘 먹네. 방부제 없이 24시간 동안 말린 슈퍼집게 아들네 간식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끝.